오늘 하나님의 말씀, 균형 잡힌 성도의 비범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민족 고유 명절 추석이 어제였었고 오늘과 내일까지 아마 됩니다. 우리 예배가 이렇게 주일날 또 이렇게 함께 추석 명절 기간에 있게 돼서 우리 함께 예배드리니 너무나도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세대가, 전 세대가 함께 드리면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입니다. 어떤 누구 특별한 한 사람이 아니라 아, 내가 믿고 내 주변의 형제들과 이웃들이 믿고 자녀들이 믿고 자녀와 손주와 세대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그렇게 되어지면서 더 잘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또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주일이라는 것은 예, 보통의 사람, 일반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평신도의 영성이 특별히 요구되어지는 시간들이, 시기입니다. 음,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교회만 출석하고 신앙생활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사회생활하면서 집도 사고 가족도 양육하고 직장생활하고 모든 일들을 사회생활을 같이 하면서 나아갈 때에 그것과 하나님 믿는 것과 서로 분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평범한 보통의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는 배우면서 삶의 각 영역 가운데에서 세상 가운데에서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평신도 주일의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은행원으로, 교사로, 건설업자로, 예술가로 여러 각 방면에서 일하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열정적으로 사는 그러한 모습들, 그것이 평신도, 바로 내가 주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는 어디 뭐 천국 밖에 있는 것이 지구가 아니라, 어, 지구는 바로 천국의 연습장이고 천국의 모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일하고 있는 삶의 터전이 계속 연설, 연결되어져 가지고 천국에 이르는 것입니다. 천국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천국을 만들다가 천국으로 입성하는 것입니다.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의 모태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돼야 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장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천국의 작업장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천국의 일들을 많이 이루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더 멋지게 바꾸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재료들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적인 작은 소소한 경험에서부터 대소사의 결혼과 자녀들의 앞길과 또 여러 가지 문제와 고난들, 이 모든 걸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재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예술가가 되셔서 평범한 우리를, 대리석 덩어리 같은 모양이 없는 우리를 빚고 만들어서 아주 훌륭한 조각으로 천국의 작품으로 우리를 만드시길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사도 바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말씀, 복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 실제적인 삶의 현장 가운데서 주어지는 실제적인 복음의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그 내용 가운데는 평신도들의 신앙, 평범하지만은 믿는 신앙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역사가가 있습니다. 터툴리안이라는 역사가가 있는데 그 역사가가 이 기독교인들을 좀 연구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너무나도 평범한데 도대체가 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기독교가 지금 저변에서 막 계속 핍박 가운데에서도 어, 보이지 않게 수많은 사람들이 각 영역에까지 사람들이 믿고 어, 전파되어지는 것을 볼 때에 이, 이것은 어떤 일들로 이루어지는 것인가? 어떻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개종이 되어져서 신속하게 퍼지는 것이 무엇인가 했을 때 보니까 어떤 특별한 한 영역이 아니라 도시, 마을, 추수하는 밭에, 또 병영하는 군사들, 부족, 의회, 궁궐, 원로원에까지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모든 영역에 다 걸쳐서 예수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 운동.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핍박하면은, 어, 이 예수운동이 무너지고 없어지고 줄어들 것이다 생각해가지고, 어, 지도자들을 색출해가지고 순교시키고 했지만은 그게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도자 한 사람 없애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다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방식들이 주님을 믿는 삶 속에서 전염병처럼 예수의 복음이 퍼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으로 퍼지는 이 전염병과 같은 이 예수 복음을 로마는 차단하고 통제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 이 통제하는 데 있어서 해독제가 없으니까 눈에 띄는 보균자를 검력하는 거예요. 눈에 예, 예수라는 이 복음으로 어떻게 사람들한테 눈에 띄게 나타내고 영향력을 미치는가 해가지고 가장 영향력 있는 보균자를 잡아서 지도자들을 잡아가지고 죽이고 넣었는데도 안 되는데 보니까 모든 평신도들이 다 보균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모든 평신도들에 의해서, 평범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냥 다 전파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누구를 잡아서 될 일이 아니구나 하는, 어, 그러한 데까지 이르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의 비범한 영향력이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고 오늘 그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본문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어, 사도 바울이 로마서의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어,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어떤 내용들로 이루어져야 되는지 복음과 철저히 씨름하여서 복음을 정리를 하였다면은 오늘 이 십이 장 부분에 있어서는 복음으로 어떻게 이제는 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세상에 대해서 성도는 이중적인 책임을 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된다. 세상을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 일 절 이 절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는 거룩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복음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세상 가운데서 세상을 어떻게 전파하고 섬기는 것 그 이전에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너희 몸을 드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러 가지 복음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다원주의의 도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기독교만이 특별하지가 않다, 기독교만에게만 구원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존경하려고 옆에 보니까 노예가 와가지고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거예요. 옆에 집 종 하인이 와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데 존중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평등한 사회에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가운데서도 서로 존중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계급 사회가 확실하게 되어져 있는 거기에 노예는 짐짝처럼 부려지는, 개돼지와 같이 짐승처럼 부려지는 그러한 곳에 팀에 존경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부여해서 그래서 교회에서부터 형제 대접하기를 존중하였습니다. 노예를 존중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했더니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알겠죠, 그죠? 그 노예가 먼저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받은 노예가 집으로 가서 그 사랑으로 그 주인을 열심히 섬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 다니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오히려 더 잘 충성스러운 일을 한다, 충성스러운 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주인이 그 다니는 사람 옆에 친구 이웃에게 얘기해 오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이런 영향력, 복음의 선한 영향력, 비범한 믿음의 영향력들이 일어나게 되는 데에 있어서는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십일, 십이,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여기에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역동성을 말합니다. 사랑의 역동성. 예. 그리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얼마나 진취적으로 사랑이 이루어져야 되는지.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이것은 사랑의 낙천성을 말합니다. 모든 것을 참으면서 즐거워하면서 소망 가운데 있으면서 사랑을 베푸는 것. 그래서 우리 예, 여기에는 또, 어, 그리스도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해서 삶의 저변에, 예, 변화되어지는 삶의 영향력을 미쳤는가에 대해서 쭉 이, 이, 십이 장 전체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십이 절 보면은 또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그 선을 행하는 그 자체의 사랑에는 기도를 힘쓰는 것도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난 수요일 날 면민 체육대회를 마치고 결산이 있었는데, 예, 마을에 우리 간평 일, 이 마을에 임원들이 모였습니다. 한 열 몇 분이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늦게 수요예배 마치고, 어, 운행 끝나고 이제 갔더니 다 치킨이랑 뭐랑 다 먹고 끝내고 <laughs> 마지막 이제 일어서려고 하는데 제가 짱 등장하니까 한 십 분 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이제, 에, 어떤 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자기는 저쪽에 다니는 사람인데 목사님, 그러니 저쪽이라는 건 월정사 쪽이라고 하는 거죠. 자기 신앙이. 예, 제, 내 신앙은 월정사 쪽인데 어느 날 이상한 체험을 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자기가 몸에 건강이 이상이 있어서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 수술할 일이 있어서 수술대 위에 올라갔는데 누워서 천장을 보니까 성구가 써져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보니까는 저한테 딱 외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라고 써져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는 그것이 막 계속해서 수술대 가운데서 수술하면서 마음에 남아있는데, 저는 예전에 저쪽 월정사, 어, 온전한 월정사 쪽이었지만 이제는 교회도 좀 생각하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항상 기도에 힘쓰는 것, 기도를 통해 이 지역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섬기는 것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전하지 못하더라도 기도하다 보면은 수술대 위에 그 글자를 보든지 뭐 하다못해 엊그저께는 또 삼거리 슈퍼 사장님이 제가 목이 말라가지고 음료수 사러 갔더니 아유 목사님, 목사님이 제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반가워가지고 그분이 좀 교회 좀 나오셔야 되는데 반가워서 아유 너무 좋은 꿈 꾸셨네요. 제가 나와서 어떻게 했던가요? <laughs> 물었지요. 그랬더니 아, 아유 제가 이 솔숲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는 꿈을 꾸는데 목사님이 나타나셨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야 진짜 좋은 꿈을 꾸셨네요. 그 꿈대로 예수님 믿고 정말 팔자가 펴지길 원합니다. 정말 좋은 일이 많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가만히 있다 보니까 진짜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갖습니다. 뭐 꿈꾸는 거, 또 수술대 위에서 성구 있는 거, 어, 이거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냥 되어지지 않는 부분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성도에 쓸 것, 또 손을 대접하는 일, 수많은 여러 가지 섬기고 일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가 섬길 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천국으로, 이 지역을 천국의 작업장으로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누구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영역, 우리 평신도, 우리 성도님들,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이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사랑을 가지고 평범한 균형 잡힌 성도의 비범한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명절 기간, 우리 온 세대가 모든 자녀 세대에 이르기까지 또 내 삶의 영역 곳곳에 있는 일터에서부터 하나님의 복음이 나타나서 초대교회 부흥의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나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